자, when he was dying.
그가 죽었을 때.
아니야. 죽었을 때야. 죽어가고 있을 때야. 과거 진행이로.
Sorry.
죽였나?
벌써 죽여버리면 안 돼.
미안.
살았어. 죽었을 때 the contemporary Buddhist teacher Damien Katagiri.
Temporary, 일시적인, 영구적인.
현재?
예, 뭐냐면은, 예, 이게 현대에도 있고, 오케이? 뜻이 두 개. 이거 미국에도 논란이 좀 있어. 당시의. 아, 동시대의. 동시대의. Contemporary 동시대의. 원래 현재 같은 뜻인데 여기서 동시대의야. 내가 볼 때 나랑 같은 시대의 소리야. 동시대의.
부디스트.
Buddhist가 뭡니까?
불교.
불교, 원래 불자들이야. 불교 신자들. 근데 불교 하세요. 괜찮아요. 예. 예. 동시대의 뭐야? 불교 teacher. 선생이죠. 그럼 불교 뭐라 하자? 뭐라고 하나? 이걸.
스님.
아니, teacher.
불교 선생님.
가르쳐주는 사람은 스승?
수호자.
불교 스승. 알아, 스님 그래. 다이닝 뭐야? 캐터지리. 캐터지리는 wrote.
썼다.
썼다. A remarkable book.
눈에 띄는 책.
눈에 띄는 책을 called 불리는 Turning to Silence Life.
분리. 고요 속 돌아가라
고요한 삶은 뭐야?
그러니까 고요함으로 돌아감.
인상.
오케이? 고요함. 오케이? 고요함으로 돌아가면 책을 썼다. 여기까지 끊었어. 이거 마침표야. 어? 고요함으로 돌아감이라는 뭐야? 이거 불리는 책을, 눈에 띄는 책을 썼다. 오케이. He, life.
Life?
삶은 그것은
삶은 he wrote. 이게 뭐냐면 중간에 끼어들었어. 그가 쓰기로야.
오,
이겁니다. 오케이? 자, 관계사, 접속사 또는 뭐야? 쉼표 사이에 이렇게 오면요. 주어가 생각하기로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생각하기로 know, 알기로 believe, 믿기로야. 그리고 뭐야? 앞과 뒤를 갖다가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야 돼. 즉, 여기서 보면 어떻게 돼? He wrote, 그가 쓰기로고 life하고 is를 연결해야 되거든? Life가 주어야. 인생이란 이 소리야, 얘가. 이게 주어야. 그가 쓰기로 인생이란. 나도 몰라.
위험한 상황이다.
It's a dangerous situation. 위험한 상황이다. 오케이? It is the weakness of life. 이때 강조야, 이게. 오케이? 자, 그것은 바로 뭐뭐이다. Is the weakness of life. 삶의 연약함이다.
약점이다.
약점보다 연약함으로 해야 돼. That 하는 것은 makes 만드는 것은 it 그것을 precious 예, 귀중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인생의 뭐야?
라는 것은 만드는 것은 그것을 귀중하게
연약함이다. 오케이? 야, 여기서 it이 누구야? 뭐야?
Life.
Life.
예, life입니다. 삶을 뭐야? 귀중하게 만드는 것이 뭐야? 삶의 뭐야? 연약함이다. 오케이?
맨 앞에 또 life예요?
이거? 이거 가주어. 이때 강조할 때 가주어요.
내가 선생님 같으면 요 정도 단어별 내겠는데, 너희 학교 너무 짧다 생각할 것 같은데?
짧다.
오케이. 왜? 요거 참고적으로 make 다음이니까 형용사 써야 돼. Preciously 쓰면 틀려요. 혹시나 해서. His words,
그 말은
그의 말 채워졌다.
말들은 were filled, 채워졌다 with the very fact.
바로 그 사실과
그쵸. 오, 잘했다. 바로 그 사실로 가득 찼다. Of his own life.
그 자신의
예, 그 자기 자신의 삶의 그 바로 사실로 가득 채워졌다. 오케이? Passing away.
뒤집기.
Pass away는 죽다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예, 죽어가는. 죽어가는 그 자신의 삶에 바로 그 사실로 채웠다. 채워졌다. The China bowl. 왜 Made in China가 나오지? <laughs> 예.
중국 도자기는
중국 도자기예요. 중국 사발입니다, 사발.
땅에 있는
예. Is beautiful.
아름답다.
아름답다. Because 하기 때문에 sooner or later.
때문에 더 곧, 더 최근에
예, 조만간. 조만간. 좀 빨리? 아니 좀 늦게라도. 조만간 it will break.
것은
깨어질 때문에
그것이 깨질 것이기 때문에.
깨질 것이
왜 도자기 귀해? 깨져서 나만 하지 않거든. 그래서 귀하다는 겁니다. The life
인생은
삶 도자기에
of bowl. 도자기의 인생은 is always existing.
항상 존재한다.
항상 존재하고 있다. In a dangerous situation.
위험한 상황.
위험한 상황 속에 언제 깰지 모르잖아. 그죠? Such is our struggle.
우리의 노력
우리의 노력은 그러하다.
예. 우리의 struggle 하면은 여기서 원래 발버둥이거든? 이렇게 해버려. 불교니까 고난. 우리의 고난도 그러하다? 여기서 고난, struggle 하면 이거 얘기하는 거야. Life 얘기하는 거야. 그 있잖아. 불교나 기독교에서 막 삶은 바로 고난이야. 이런 소리 하잖아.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어? 아, 왜 그래, 젊은 나이에. 우리의 뭐야, 고난, 즉 삶도 그러하다. This unstable beauty.
이 불안정한 아름다움
이렇게 한 거야. 딱 한국말 이거야. 아, 이 불안정한 아름다움이요. 이렇게 쓴 거야, 얘 지금. <laughs> 얘가 이 불안정한 아름다움이야. 뭐 얘기하는 거야?
노력이
잠깐만. 여기서 뭐야? China bowl 뭐에 비한 거야? 삶에. 오케이? 뭐야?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거야. 우리의 고난, 즉, 인생이라는 소리야. 인생도 그러하다. 이 불안정한 아름다움이요. 바로 우리 인생이요. 이거 국어 시간인데, 이러면. 그죠? 내가 볼 때 이거 쓴 놈도 제정신 아닌데, 이거 놀고다 는 것도 제정신 아니야. 자, this, 아, sorry, this inevitable wound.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이러한 뭐야? Inevitable.
피할 수 없는, 오케이. Wound. 상처인데, 이거 아까 어떻게 했어? 이 불안정한 아름다움이여지. 똑같아. 이 피할 수 없는 상처요. 야씨. 야, 이거 거의 미국 영문학식 아니야, 이러면. <laughs> We forget.
우리는 잊는다.
잊는다. How easily we forget.
얼마나 쉽게 우리가 잊는지.
그쵸. 우리가 얼마나 쉽게 잊는지 모르겠지만, 요거 사이에 끼어드는 거야.
어,
모르겠지만, 오케이. 우리가 얼마나 쉽게 잊는지 모르지만은 뭐야. 우리 잊고 산다 이거야. That. 여기 사이에 끼어든 거야. 뭐뭐라고. 그러니까 사이에 끼어든 거라서 이걸 이렇게 연결해야 돼. 뭐뭐라고. 뭐뭐라고 해서 잊는다. Love and loss. 사랑과 상실이, 상실감이. 오케이? Are intimate companions. Intimate, 친밀한. Intimate. 친밀한 뭐야? Companions. 친구, 너 동료. 자, 동료라는 것을 뭐야? 우린 잊고 산다. That. 자, 이것도 마찬가지. 뭐뭐라는 것을. 그러니까 바로 뭐야? 여기서 이게 이렇게 하면 돼. 즉, 뭐뭐라는 것을. 즉, 뭐뭐라는 것을. We. 우리가 뭐야? Love. 사랑한다는 것을. The real flower. 진짜 뭐야? 꽃이. So much more than the plastic one.
플라스틱 것보다 더 훨씬
플라스틱보다
예.
어떻게
<laughs> 예.
들어가다.
이거 그렇게야. 예. 플라스틱 것보다 뭐야? 훨씬 더 그러하다. <laughs> 오케이? And. 아, 플라스틱, 아, 잠깐만. 우리가 생활을 갖다가, 오케이? So much, 너무, 이렇게 하자. 너무나 훨씬 하면 돼. 훨씬 더 많이. 플라스틱 것보다 더 사랑한다라는 것이다. And love. 사랑한다라는 것이다. 오케이? 야, 이거 득할 필요 없겠는데? 하나, 둘, 셋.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The cast. 이거 원래 던지다거든? 그래서 드리움이야, 드리움. Of twilight, 황혼. 아니야, 저물 때, 황혼 말고, 저물 때 해를 뭐라고 해요?
해질녘.
해질녘. 그러니까 해질녘에 그, 해가 붉게, 노을, 노을, 노을.
노을.
황혼. 노을. 어? 이게 드리움이야. 원래 던지다인데 드리움으로 해석해야 돼, 드리움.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 맨 학교에서 하지 안 하시. 저녁 되면은 우리 집이 그래. 해가 저녁에 확 들어오거든? 하늘이 빨개. 오케이? 저기 예뻐. 집 창문이. 황혼의 드리움이 across a mountainside.
예. 산 옆, 산 비탈을 가로질러. 오케이? Lasting.
지속하는.
오케이. 지속되는. Only a moment.
유일한.
No, no. 매우 잠시 동안. 오직 잠시 동안. A moment 부사도 써. 오케이? 오직 잠시 동안만 뭐야, 지속되는. 오케이? 다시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뭐야? 인생이 뭐야? 인생이 아름다운 이유는?
금방 깨져서.
그치. 깨지기 쉬워서 아름답다 이거야, 이 사람은. 오케이? 이 불안정한 아름다움이요, 인생이요. 이 피할 수 없는 상처요, 인생이요. 우리는 잊고 산다. 우리가 너무나 쉽게 잊는다. 사랑과 상실감이 뭐야? 친밀한 동반자임을 잊고 산다. 오케이? 왜 사랑해? 왜 사랑을 해? 왜 사랑이 간절해?
몰라요.
잃기 쉽기 때문에. 오케이? 즉, 우리는 뭐야? 진짜 꽃을 갖다가 너무나 훨씬 더 많이 사랑한다. 플라스틱 꽃보다. 왜 더 생활을 더 많이 사랑해? 죽으니까. 일시적이니까. 그리고 뭐야? 황혼의 드리움. 황혼의 드리움이야. 오케이? 삼면에 우리 앞에 보면은 조그만 동산이 있어. 거기가 상당히 아름답게 쫙 물들어. 근데 단 10분도 안 돼. 그게 바로 사라져. 바로 밤 됩니다. 오케이? 잠시 동안만 지속되는 그 황혼의 드리움을 사랑한다. 왜? 짧아서. 야, 집에 한번 번쩍이는 금덩이를 갖다가 한번 도배를 쫙 해봐. 처음엔 멋있죠? 매번 어떨 것 같아?
지네리.
있거나 말거나. <laughs> 오케이? 그럼 얘 얘기는 뭐야? 인생은 뭐야? 짧기 때문에. 뭐와 같아? 진짜 꽃과도 같다. 산 옆에 드리워진 뭐야? 황혼의 드림과도 같다. 그래서 아름답다. 이런 건 거의 문학 시간. 내가 국어선생 낫지 않냐? 아닌가? <laughs> It is this very. 이것이 바로 이러한 뭐야? 이때 강조다. 이러한 바로 그 뭐다? That opens our hearts. 우리의 뭐야? 마음을 열게 하는 것이 이러한 바로 뭐겠냐? 답은? 바로 fragility, 연약함이다. 1번이 되겠죠. 알겠죠? 예, 내가 볼 때 이거 내용을 치면 아작난다. 예, stability 안정성이고요. 잠깐만요. 지우고 합시다. 네, 아, 잠깐만. 예, 그렇죠. 안정성. 다 했네요. 예. 이게 좋아하고요. 예. 자, satisfaction, 만족 또는 만족감. 그 다음에 diversity, 예, 다양성입니다. 됐습니다. 예.